어허, 백칠십구로 뭐, 어, 백, 어, 왜라고? 뭐, 까먹, 안녕하세요. 쓰레기. 가시고. 그 다음에 오, 필살기 상점 갈게요. 오, 파는 게 많구만. 그 와중에 정동석을 안 파는 이런. 아, 살 게 없는데. 어, 정동석이 어디서 팔아요? 파는 데가, 아, 여기 있다. 아, 못 사. 아, 백칠십구? 가서 현질하면 되고요. 일단은 고고싱. 어허, 천, 이런, 씨. 네, 안녕하세요. 아, 왜 나만 쓰레기 밀어. 아, 저 하고 싶은데. 스케이트 저 처음이거든요. 저, 어, 오케이. 사 개월 그릴 동안 우리는, 네. 뭐, 대충 이런 스토리는 봐줍시다. 어, 아니, 제 싫고요, 정석은. 아니, 어, 정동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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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없어. 아, 없어. 아, 정동석 없어. 정동석 없어. 이거 뭐냐, 나는 카운트 다운 칠십, 오케이. 오늘은 칠십오 퍼센트. 음흠. 오, 이거 꾹 누르면 되나? 쭈쭈! 아! 으, 아파. 이게 뭐, 도대체 뭐야? 어, 뭐야, 이거 좀 쉬워 보이는데? 하! 다시! 야, 근데 이거 진짜 지저분이 아니라 이거는 그냥 현, 현 버전이에요. 야, 레전드다. 참고로 저 혼자 한 게 아니고, 아래 보시면 그 사람이 있습니다. 말해, 한마디, 딱 두 마디 해보세요, 두 마디. 두 글자만 말해보세요, 두 글자. 하고 싶으면 두 글자 해보세요. 네, 두 글자 됐고요.
아니.
오케이. 어,
어, 원래 이거 어떻게 나왔는데?
오케이. 네이스 쿨타임.
잠시만, 여기 떴는데.
쿨타임 네이스고, 네, 네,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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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이스 먹고. 와우, 플러스 씨, 난 재밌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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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어, 나 이거 처음 할 수 있어. 경력 있어! 와! 야, 이래줘. 경력 있어. 경력 있어.
이거 그, 소드맨 아닌가, 이 정도면? 소드맨, 병력 있음! 병력 있음 겁나 약해. 힐이 안 돼요. 저 피가 십이에요.
이거 다른, 다른 수 있어요.
야, 잠만, 잠만. 야, 야, 야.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어?
어, 나 힐이 내려봐.
이거 학교 운동장에도 여기 또 있어요, 이거 직업.
깜짝 했을 때, 바로 있었구나.
이것도. 이것도 있어요.
이 초가 이건.
이것도 있긴 있어요.
오케이.
어, 또, 살려줘, 살려줘!
아, 빨리 힐해줘. 나이스. 하세기. 나 공격, 나 이거 맞출 시 공격, 공격 속도가 마치 엄청 빨라진다. 하세기.
저 학교 운동장에도 있어요.
하세기. 아, 아파. 이거 진짜 한 번에 못 주는 이거 아프네, 내가. 하세기야. 이거 이거 소드맨이 맞네. 하세기야.
이것도 있어요.
하세기야.
학교 운동장에서 유명한 거 여기 또 있어요.
하세기야. 나 힐해줘, 나 힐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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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힐해줘. 야, 나 힐해달라고. 아, 이 녀석. 아, 피가 없단 말이야. 아, 맞구나. 아, 무슨 말 그만.
나는 아직 안 갈래요.
아! 아, 봐봐, 나 멋있는 모습 썼어.
아, 위에, 위에 보세요, 위에. 이것도 있다고 말했잖아요.
음.
어? 영웅이랑 나왔어요.
오케이. 이거 사용 시 일 초간 받는 데미지 없고.
카이스, 카, 카이팅.
파세기.
아, 나 못하네.
파세기. 아, 아파. 너, 너 죽어, 너 죽어, 너 죽어. 아, 아파. 아, 나 아빠 이래도 짜증내. 나, 봐봐. 파세기.
아니,
그래서, 쓸어버. 아!
응?
아! 내 피가, 아!
아, 가요.
이래, 씨. 이렇게 몇 번 보고 하지만, 유독 낯설게 느껴졌다고 하죠?
일 스테이지부터
나 여기까지는 와봤어. 나 여기까지 안 와봤어.
강화 준비.
나 쉽게 죽이지, 따사기. 따사기. 뭐야, 나 왜 안 돼? 나 왜 안 돼? 아, 공격하는 거. 오, 네이스 여기 있다.
어,
트랩 플립 사용 시 초간. 음.
일 스테이지부터 핫파이트 있어요.
오케이, 여기서 이거 이 초가 받는 데미지가 사라져.
오, 알토몽! 알토몽!
하!
알토몽이 이거 원래 계단 스토리 아니에요?
하! 하! 흐! 어, 잠깐만, 잠깐만.
알토몽!
미!
알토몽도
짜! 죽어, 죽어, 죽어.
이거 말고.
일단은 좀 말 그만하시죠. 이제부터.
아, 뭐.
이제부터 빡게임 갑니다. 아, 아파. 내가 부수는 중. 아, 나의, 나 힐해줘, 계속. 아, 나쁜 녀석.
어, 전설! 보세요.
뭐가.
전설 나왔어.
아, 뒤로 한 칸 밀리는 거. 뭐야. 카운터 사용 시 십 회복, 네이스. 와, 십 회복 됐네.
어, 잠깐만, 이거, 이거, 이거,
내 카운터로 성공했으면 십 회복인데. 하세기.
있어요.
하세기. 어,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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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 아우. 하.
육성육.
아,
아니, 근데 아까부터 왜 포켓몬 이름 말하는지. 찾아가 있습니다, 제가. 그러니까 좀, 아, 그거 말하지 마. 아우, 아파요. 그러니까 이제부터 이제부터 저, 저, 힐, 저, 저, 힐. 아니, 병아리야, 병아리, 짹짹짹짹짹. 짹짹짹.
아,
야, 이래줘, 이래줘, heal, heal, heal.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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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달라고! 힐해달라고, 아! 어. 이래줘, 이래줘. 응, 맛있다. 응, 맛있다. 응, 맛있다.
아니야.
샤샤! 샤샤!
그럴 것 같아.
어, 여기 뭐야? 오, 전설 떴다, 다.
아, 저는 좋은 마비.
나, 아, 이게 모든 게 원래, 모든 원거리 형태에서 제트 보드로 가능합니다.
저 그냥 화살.
체중 오십 퍼센트 감소하지만 사르기 비근거리라 무서울 것 같은데. 오십 퍼센트인데 체력을 버리고요. 제트 차지 공격이, 공격, 차지 공격이 생겼어요. 이게 지금 첫 번째가 제일, 제일 괜찮고, 이거 막, 봐봐요. 이게 원거리가 됐어. 첫 번째 쓰레기 됐네. 아, 망했다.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거, 이거 눌러보세요, 이거.
망했. 이건 아니야.
어, 뭐야. 이거 안 했어요? 이거 부딪히는 거.
어, 봐봐, 이거 봐봐. 체력이 오십 감소한다잖아, 다른 건. 이게, 이게 원거리잖아. 어, 뭐, 망했다.
이거 아래 거가 아니잖아.
알아, 알아. 옆에 나오겠지. 봐봐, 이거 봐봐.
어.
하! 하!
어머.
어, 야, 야.
이거야.
이거 엄청 강해. 하! 나 그거, 나 그거까지는 알 거야.
아, 근데.
계정 뭔지. 아, 아파, 아파, 아파!
그런 거 아니야.
아프다고. 아, 저거 아까부터, 와, 헛차기. 나 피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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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피 없어. 이거나 먹어라, 돼지야. 아, 그만 나오라고, 돼지야. 하! 하! 이, 팡, 팡, 팡! 카운터 네이스, 카운터 네이스. 아, 이런 씨. 후, 후! 아파요. 죽어요. 죽어. 아. 이제 이 게임 망했고요.
아니야.
이거 힐 아니면 못하거든요. 근데 힐, 이 상태에서 이제 회복하는 게 불가능해요. 그리고 지금 이게 시간이 이 정도인 순간 힐러는 죽을 거. 네, 조졌고요. 네, 당신이 살아남은 확률은 제가 오 초 안에 죽을 확률입니다. 예. 뭐야.
응?
오 초 안에 맞을 확률입니다. 나 힐해줘. 내 시간, 어, 뭐, 최대 체력.
오, 다행이다.
쿨타임이 삼 초가 이십삼 초.
살았다.
이게 내 이름.
어, 깜짝이야.
이제 일단 포켓몬 이름 보면 말해요. 아우! 흐아! 그래서 나 그냥 집중인지 아니, 아닌 게 좋, 아닐 거예요. 어?
뭐라고요?
어, 이거 쳐다보자. 파색이 안 때리. 파색.
잠깐만.
음, 너 다 부수고 있어. 내가 부술게.
어, 이게
파색이. 나 원거리 파. 파. 이거 너무 어렵다. 이거 클리어한 사람이 있긴 하겠지? 이걸 깨라고 만든 건지 모르겠네.
여기 여기 이거 있어요.
저 죽어요, 그러다가. 저 일단 죽을 것 같으니까. 저 미안해요. 저 일단 저 죽어요.
이거 보여줄게요.
야, 야, 나 구해. 나 구해, 나 구해. 나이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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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세요.
어.
위에 여기 이것도 직업 있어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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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그거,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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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킬이, 아, 또 있네.
여기
와, 내 푸시 거리가, 거리, 일, 삼, 삼.
어 뭐야, 주차 주점 주차 주점.
오케이, 이게 낫다. 아직 하지 말아봐. 봐봐, 이거 봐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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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더 빨라졌네.
고맙습니다.
아, 아, 아. 이거 어디, 이거 옷까지 있나 보네, 보니까, 이거 보니까.
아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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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여기 이야기 있어요. 스토리가.
음. 어디서 처음 본 적이 없다, 막 이런. 어! 이런 씨!
오, 포켓몬.
저 있잖아, 좀 가만히 있어봐.
오, 이름은 포켓몬이라서
대정문이겠지. 그, 그 포켓몬 이름 그만 말해. 여기 직업 있다.
이름은
여기, 여기, 아, 여기, 여기 있잖아. 스킬 더 있다.
어 여기 오지마 오지마.
삼 대시 삼십.
야 이토 아 이토.
내려봐. 오케이. 체력 오십 번째다. 이제 체력 백이다. 저기, 저기 죽여야, 죽여야겠다, 애들.
나 계속 가야지.
죽여야겠다, 애들. 점살 위에, 이게 뭐 없었네? 죽었나 보다. 저 소리 안 나는 거가. 그리고 이상이랑 뜨네, 점살. 이거 내가 내 진짜 이름 보여주겠어, 오랜만에.
다음에 알테몬이 만들어야
좀, 좀, 좀,
왜요?
어, 한 번만 더 넘으면 당신은 포켓몬을 만들라!
오, 아이템
파색이.
어,
네, 깬 건 알겠고, 저 튈게요, 일단은. 그럴 줄 알았냐? 안 튀어, 안 튀어, 안 튀어. 파색이. 아, 그래서, 따다다. 못 잡아주고, 나,
어, 직업 있다, 여기.
나. 일단은 좀, 나 좀 막아주면 안 될까?
전설 아까.
어디, 여기 위에?
아니, 여기.
아, 거기? 오케이, 오케이.
나 이거 모았지롱.
잘했어. 아이씨.
다섯 개.
저걸로 아까 그 셸리 아니야, 셸리? 어, 뭐야. 오, 전설 나왔다. 카운터 성공했지. 공격력 백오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어, 뭐야, 잠깐만. 나 죽였네, 죽였네.
아, 뭐야, 미, 미, 이런 쥐. 카운터 성공 시 백오십 퍼센트 데미지가 증가합니다. 아, 이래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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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줘. 이렇게 돼. 아, 힐 왜 나 안 해줘? 어, 나 heal, heal, heal. 파색이,
나 너무 세게.
파색이, 카운터 했다. 이 카운터 하는 법이 좀 멀리서 던져야 되네. 이게, 저기 이게 카운터 했을 때 좀 멀리서 던져야 돼. 이게 카운터 하는 거 아닌가? 가까이서 해야 되나? 따사. 어떻게, 어떻게 카운터 하는 거지? 이게 좀 많이 멀리서 해야 되나 보다. 어, 직업 있었네.
이거 또 있나? 어.
아, 여기 뭐야? 아, 가지마, 가지 말아봐. 아, 왜 먼저 가? 내가 먼저 갈 거야. 안녕. 영구정지 뿌, 영구정지 됐고.
오랜만에 떠나가네.
어, 직업 두 개 있다.
아니?
어, 카운터 성공 시 체력 십오를 회복합니다. 예스 회복. 체력이 칠십오 퍼센트 감소됩니다. 나 체력 지금 백이십오야. 아, 체력 지금 백이십오라니까?
그래요?
봐봐, 나 지금 체력 백이십오라니까?
뭐야, 이렇게 많아.
나? 나 이거 그 노멀 그 했더니 그 체력 올리는 거 했더니 많아졌어.
여기 어려운 데 있어.
죽이시고 카운, 아, 카운터 이제 하는 법을 알았어. 이게 꽝 누르고 좀 멀리서 해야 돼. 이게 이게 바로 밀어야 돼. 됐을 때 바로 밀어야 돼. 내가 이제 이게, 이게 됐으면 바로 내려야 돼. 이게 되면 바로 눌러야 되네. 아, 오케이. 카운터 하는 법을 알았고, 이게 끝까지 되면 이제 바로 밀어야 돼, 이게. 딱. 카운터 밀기. 밀어. 지금 뭐, 차가 아니고, 밀어, 씨. 어. 일단 나 좀 위에 볼게, 친구야. 위에서 좀 막고 있을게. 파색이.
정말 맛있어요.
파색이.
나
아, 여기 아니야. 힐러랑 하지 마. 하세요. 힐러 지켜. 힐러 지켜. 힐러는 내가 지켜야 돼. 그리고 저 거기 친구 중에 한 명 죽었네요.
없어요.
피가 백, 백이에요, 거의. 어, 아파.
여기 있어요.
네, 네. 힐러인데 힐러 죽으면 망하거든요. 파세리. 일단, 일단 최대한 빨리 되면 이거 바로 밀어야 되는데.
어, 빨간색 여기 막 그게 맛집이에요. 이게 맛집 소리 나네.
버티세요. 조용하세요. 좀 버티세요. 아, 좀비고 이렇게 어려울 줄이야.
어려워 그러면?
방 사사사였던 기분이 지금 피, 당신들 피가 좀, 많, 좀 없으니까 좀, 좀, 좀 기다려 가, 기다려갔다 가세요.
뭐예요 저?
수고요.
자식아.
응, 오케이, 네 명.
어, 유리랑 공정이에요.
오, 어, 와. 유리야, 두 명아, 너희들 진짜 핀뜻 아니냐니. 너희들 힘들었구나. 광충, 다 친구 어, 있지? 어, 좋았습니다. 오, 백, 네이스. 체력 백 퍼센트 증가합니다. 나 이제 백오십이다. 백, 체력. 나 체력 백오십이다. 어, 삼 초가 이동 속도가.
아.
오케이. 제발. 오, 네이스! 내 푸시거리가 두 칸 증가합니다.
어, 근데 영웅 몇 개예요? 영웅? 이 전설 이렇게 많아?
여기 스토리 삼, 나, 나, 난, 그리고 여기, 여기 산, 여기 산 찍어야겠다.
삼호.
아, 뭔가 내 말이.
아, 탈출 안 해요?
아, 조용히 해주세요. 여기, 네, 설마 정동선이나 막 사무엘 등장하지 않겠죠? 와, 우리 친구들 정동선 없어. 아깝다. 정동선, 저거 그때 히어로즈에서 쟤네들 졸리다고 했던 그, 아! 사진, 사진 찍다가 죽을 뻔! 이런, 아, 나 아무것도 안 해. 나 좀, 좀 때리자. 뭐야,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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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씨!
그러니까
안 했어! 죽어라! 이런, 씨! 나
어, 도전 이거 뭐, 구나.
나 지금 피가 백도 안 나 백 이하야. 백이야. 이하도 아니야. 아, 잠복 왜 하는 거야? 진짜. 진짜. 아, 잠복, 아, 아! 내 카운터가 좀 있어서 좋은데.
그게 막
오케이, 나 이제 스킬 뭔지 알았어. 거의 카운터. 그렇다, 자.
그게 막 좀 맛있겠구나.
사실이.
야, 피 이제 반도 못 가는 게 말이 되냐? 너 튀어, 튀어, 튀어. 때려주고. 육성으로 튀어. 육합! 하세. 나 힐하고 있어? 나, 내가 어그로 지금 다 끌렸거든. 왜 나만, 야, 야, 야! 분량 챙겨라. 어, 분량 잘 챙기네.
두 개 맞지?
탕! 와, 왜 나만 약해? 왜 나만, 아니야, 아, 내가, 어! 어, 아파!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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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 이거나 먹어라. 폭, 폭탄 먹어라. 아, 이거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이거, 거기 가운데 있어. 하세. 오! 이거 사물에, 이거 사물, 사물에, 아, 내 제목에 사물 이런 게 아니.
완전
어, 알아. 제, 어, 제, 제 체력 두 개나 있는 것 같아. 봐봐, 제 체력 두 개라고 있잖아.
오, 피쳤구나.
조개 맛집이 아니라 지구의 맛집이겠지. 사사사 맛집! 너는 죽어, 좀.
두 개 맞추는데, 이거?
어. 아, 사탕이다, 얘. 아니, 겁나 어려웠어. 야, 겁나 어려워졌는데? 와, 정말. 나 그 버스 샀는데. 진짜 없었네. 그냥 챙겨라. 너 지금 그 간 건 알겠는데 좀 그냥 챙겨라. 분량 챙겨라. 야, 데드풀이 분량 챙겨. 야, 야, 힐러, 야, 힐러 살려, 힐러 살려. 힐러 못 살리면 우리 망해. 힐러, 야, 힐러 살려야 돼. 야, 힐러 살려. 야, 이런, 하세. 야, 힐러 죽으면 우리 망한다. 힐러가 못하면 우리 망하는 거예요. 하색이 이거 바보. 야, 야, 저기 힐러, 야, 힐러 막고 있잖아. 야, 힐러가 우리 왕이야, 이제. 야, 힐러 지켜, 힐러, 힐러 지켜, 힐러 지켜, 힐러 지켜.
어,
야, 힐러, 야, 힐러 지금 어그로 다 끌, 야, 힐러 밑에 있는 거 다 어그로 다 끌고 있잖아. 더블 킬.
야, 내가 얘 이런 씨. 와! 내가 하던 말이잖아. 아, 아파. 이거 이거 힐러, 나 힐, 다른 애들 막아야겠어. 나는 지금 체력이 많아가지고 때리면 어. 나는 지금 카운터를 성공하면 이게 저는 힐을 하거든요. 저는 그래서 지금 저는 카운터를 성공하면 힐을 하기 때문에 잡몹 있으면 좋아요. 네, 괜찮고 카운터 한 번만 성공하자 따닥. 에이스. 아, 힐 왜 안 돼? 빡! 아, 아, 빠, 빠, 빠. 빠삐코. 마. 아, 그, 아, 그, 아, 걔가 아니잖아.
뭐야?
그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이런 씨. 야, 힐러 피가, 야, 힐러 살려, 힐러 살려, 계속 살려. 나는 지금 그 뱀파이어거든, 거의. 이런.
어.
저는 이제, 저는 뭐 괜찮습니다. 왜냐면 저는 피가 많거든요. 맞아도 돼? 별로 안 아파, 별로 안 아파. 근데 이거 힐러가 문제거든요? 저만 지금 흡수만 되지, 다른 사람 흡수이 안, 흡수가 안 되기 때문에 문제예요, 그게. 문제가 있네. 사진 찍어버려. 영화잖아, 이 녀석.
피 보이죠?
야, 오류 났다. 큰일 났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